최첨단 무선 기술과 뛰어난 음질이 만난 벤트론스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블루투스 게이밍 헤드셋 시장의 새로운 강자입니다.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로 끊김없는 안정적인 플레이를 자랑하며 C타입 포트로 간편한 충전과 연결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칠 점 일 가상채널 사운드 시스템은 몰입감 넘치는 입체 음향을 제공하여 게임 속 적의 위치까지 섬세하게 파악할 수 있어 승률이 높아집니다. 피씨와 PS 모두 호환되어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연결로 무선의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어 게이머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착용감과 선명한 음질, 그리고 편리한 무선 연결이 결합된 이 헤드셋으로 더욱 몰입도 높은 게임 세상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